자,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门입니다. 门이라고 하면 문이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자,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너 갈 때 문 좀 닫아줘. 고마워. 你离开的时候关一下门，谢谢. 자, 你离开的时候，离开라고 하면 뭐죠? 떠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你离开 너는 떠나다. 你离开的时候 뭐 的时候 해가지고 뭐 할 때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네요. 네가 떠날 때 뭐 해달라? 关一下门. 关 하면 닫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뭘 닫는데요? 门. 아, 문을 좀 닫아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关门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문을 닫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우리 알 수 있습니다. 关一下门, 문 좀 닫아줘. 谢谢, thank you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연습해 보도록 하죠. 你离开的时候关一下门，谢谢。 시작. 你离开的时候关一下门，谢谢。你离开的时候关一下门，谢谢。 시작. 你离开的时候关一下门，谢谢。 자, 다음. 너 왜 문을 열고 있어? 你怎么开着门呢? 자, 你 너는요, 怎么 어째서 왜 开着门开门 체크해 두시는 게 좋겠죠? 开门 하면 문을 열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고요. 여기서 지금 동태조사 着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동태조사 着는 지속을 나타내 줍니다. 문이 열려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됐나요? 너 어째서 문을 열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你怎么开着门呢? 시작. 你怎么开着门呢？你怎么开着门呢? 시작. 你怎么开着门呢? 아, 좋습니다. 자, 첫 번째 门은요, 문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여기서 关门, 문을 닫다, 开门, 문을 열다. 이런 의미들, 이런 표현들 꼭 가져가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 자, 두 번째입니다. 미안, 노크 소리 못 들었어. 不好意思，我没听见敲门声. 자, 不好意思, 미안해요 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부끄럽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미안해요. 我没听见，我没听见. 자, 没听见，没听 못 들었다. 见 여기서 见은 뭘 나타내냐? 감각을 나타냅니다. 그냥 귀로 들어오는 소리 있죠? 됐나요? 우리가 들으려 하지 않아도 그냥 귀로 들어오는 소리. 그렇게 감각적으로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我没听见 나는 듣지 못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난 듣지 못했어요. 敲门声. 자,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 敲门입니다. 자, 敲门 하면은 문을 두드리다, 노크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줍니다. 이런 표현 꼭 체크해서 가져가 주시고요. 그리고 敲门声, 敲门声에서 노크 소리, 노크 소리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습해 보도록 하죠. 不好意思，我没听见敲门声。 시작.
不好意思，我没听见敲门声。不好意思，我没听见敲门声。 시작. 不好意思，我没听见敲门声。 좋습니다. 다음, 노크를 먼저 해야 돼. 알겠지? 你要先敲门，好吗? 자, 你要 너는 뭐 해야 한대요? 뭐 해야 한대요? 先 우선 뭐 해야 된다? 敲门. 자, 여기서도 敲门 나왔습니다. 敲门 역시 노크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줍니다. 你要敲门声. 너는 먼저 노크를 해야 된다. 好吗? 알겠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연습해 보도록 하죠. 你要先敲门好吗? 시작. 你要先敲门好吗? 아, 你要先敲门好吗? 시작. 你要先敲门好吗? 아, 좋습니다. 자, 두 번째门은요, 敲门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노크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고요. 敲门声, 노크 소리 이런 단어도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 세 번째, 가망이 없다. 나는 이제 그를 보호할 수 없다. 没门，我不能保护他了. 자, 여기서 지금 没门 나왔습니다. 没门이라고 하면 가망이 없다, 방법이 없다, 어림없다, 소용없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没门 여기서는 가망 없다 정도로 볼게요. 没门 가망 없다. 我不能保护他了. 자, 我不能 나는 할 수 없다. 保护 보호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뭐를 보호하는데요? 他 그를. 자, 연습해 보도록 하죠. 没门，我不能保护他了. 시작. 没门，我不能保护他了. 아, 좋습니다. 다음. 나를 끌어들이지 마. 어림도 없어. 你别拉上我，没门. 자, 你别 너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拉上拉上 하면 어떤 의미를 나타내요? 끌어올리다, 끌어들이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죠. 우리 拉 이 단어 영상에 있습니다. 자, 你别拉上我. 너는 끌어들이지 마. 뭐를? 나를. 没门 소용없다, 어림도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되나요? 나 끌어들이지 마. 어림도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你别拉上我，没门。 시작. 你别拉上我，没门。你别拉上我，没门。 시작. 你别拉上我，没门。 아, 좋습니다. 자, 세 번째 门은요, 没门,没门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没门으로 쓰기도 해요. 되나요? 자, 이런 형태로 사용이 되어서 어떤 의미를 나타냈어요? 방법이 없다, 가망이 없다, 그리고 소용없다, 어림도 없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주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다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너 갈 때 문 좀 닫아줘. 고마워. 你离开的时候关一下门，谢谢。
너의 문을 열고 있어. 你怎么开着门呢? 자, 첫 번째 门은요, 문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关门, 문을 닫다. 开门, 문을 열다. 이런 표현들 꼭 가져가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두 번째, 미안, 노크 소리를 못 들었어. 不好意思，我没听见敲门声. 노크를 먼저 해야 돼. 알겠지? 你要先敲门，好吗? 자, 두 번째 门은요, 敲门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문을 두드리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고요. 그리고 노크하다라는 의미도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敲门声, 敲门声이라고 해서 노크 소리, 문 두드리는 소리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가망이 없다. 나는 이제 그를 보호할 수 없어. 没门，我不能保护他了. 나를 끌어들이지 마. 어림도 없어. 你别拉扯我，没门. 자, 세 번째 门은요, 没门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没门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没门의 형태로 사용이 되어서 가망이 없다, 소용이 없다, 방법이 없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